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오늘은 이원석 선수 그거 할 거예요. 고유 능력을 변경을 할 거고요. 카드 확인하고 친구대전 시작하겠습니다. 어딨니? 이원석. <clears throat> 매눈 자완킬러 참을성 강화 7강까지 했고요. 변경하겠습니다. 쓰려고요. 아, 뭔가 아쉬워. 한 번 더. 아니, 흰색만 나오다니. 한 번 더. <clears throat> 아, 한 번 더 하자. 예지력, 승부근성, 역전의 힘. 이기든 지든 뭐 된다는 소리네. 그럼 이걸로 합시다. 이기고 있으면 주력과 수비가 상승하고, 지고 있으면 정확 파워 성구가 증가하니까 뭐 이기든 지든 비기는 거 아니면 괜찮겠네요. 자, 팀 관리에서 선수 확인하고 친구 대전 시작하겠습니다. 주권. 오, 히어로 많이 나온다. 영국, 김용국, 김충민. 자, 그러면 대전, 친구대전, 비빔란님과 함께하는 친구대전. 왜 울고 계십니까? 즐겁게 게임합시다. <clears throat> 자, 시작하겠습니다. 공격 기회 왔다 왔어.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박정현 선수입니다.
박정현 선수 커리어 하이네요.
타석의 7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김상수
시즌 2할 8푼 8리 5개의 홈런 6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넣습니다.
들어왔어요.
아주 기가 막힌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2구 타격
아웃인가요? 아웃이네요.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잘로 2루 양팀 점수 없습니다. 공수교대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공격 기회 박해민.
오늘 2타수 1안타 들어옵니다.
아, 칠 걸 그랬나.
이거는 놓쳤어요.
밀어냈습니다.
에헤이.
유격수 투아웃.
아웃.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양준혁.
언더핸드 투수의 가장 첫 번째 조건은요, 그라운드볼을 만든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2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큰 거보다는 어떻게든지 쫓아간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 지금 플라이어도 때릴 수 있는 선수입니다.
홈런. 홈런 치는 소리가 아닌데 홈런을 쳤어요. 소리는 삑 하고 났는데 홈런이에요.
이번엔 왼쪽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양준혁.
장효조 골든글러브.
세 번째 타석에서는 손맛을 봅니다. 참 힘이 좋네요.
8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초구 몸쪽에 바짝 붙었습니다. 원볼.
이럴 때는 투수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됩니다.
너무 빨랐다.
그렇죠. 근데 빠졌어요. 3구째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에헤이, 이게 뭐야.
2루수 3아웃 됐습니다.
자, 위기를 또 넘깁니다.
스코어는 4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무사 1-3루 김성래.
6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노아웃 1-3루 황금 찬스입니다.
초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2루수 땅볼. 2루수가 잡아서 1루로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어허이. 5대0 김상수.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5대0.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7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들어왔네요.
오늘 3타수 1안타. 뒷금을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립니다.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으쌰, 안타. <clears throat>
자, 지금은 조금 급한 승부가 아니었나. 만약에 하이 패스트볼을 노렸다면 좀 더 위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타자가 이걸 잘 따라갔습니다.
8번 타자 장효조.
한복판을 놓치지 않았거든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3루수가 잡아서 2루부터 선택해서 1루까지.
아헤이, 안돼 안돼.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원석 선수 쓰는 거 좀 보려고 그랬는데 볼 기회가 없었네요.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스코어는 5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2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밀어치기 빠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그렇지.
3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역시 현대야구는 실투 싸움이에요. 얼마나 실투를 줄이고 타자 입장에서 놓치지 않느냐 하는 싸움이거든요.
6대0
1타점 적시 2루타. 점수는 6대0.
테임즈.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때립니다.
아이고, 이건 잡혔네.
1루에 송구. 1루에서 아웃됩니다. 2아웃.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최용호.
타석의 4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잘 친 것 같은데 아웃입니다.
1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이렇게 해서 경기 종료.
스코어는 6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이실트 님과 함께 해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게임 더 하고 마치도록 하죠. 가자. 정민철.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운드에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김상수 끝판왕 결자해지. 와우, 좋다.
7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8리 5개의 홈런 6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야, 포심 무섭다.
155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자, 공의 움직임이 아주 묵직한 게 힘이 느껴집니다.
아하, 떴어요.
높게 떴습니다.
이용큐
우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3루 주자를 불러들입니다.
1대0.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테임즈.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3루수 땅볼입니다.
에헤이,
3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안돼. 아하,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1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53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은 한복판 그대로 보냅니다.
그렇지. 완전 뻗어나가는 안타.
저 공은 아주 미끄게 들어가는 소리가 대파소리처럼 느껴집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2루까지 2대0.
지금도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또 이걸 놓치지 않았고요. 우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김상수 7번 타자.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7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아니, 이거를 치다니 왜 이래.
2구 헛스윙 153km 빠른 공 스트라이크 2.
완전 속아버렸네.
3구 기다립니다. 3구 때립니다. 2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그렇지 않다. 주자는 1, 3루.
어려운 카운트를 이겨내면서 결과적으로 컨택 능력을 발휘하면서 만든 안타거든요.
주자는 3루 1루가 됐습니다.
장효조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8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높게 뜬 타구 좌익수 이순철이 이동합니다.
떴어요. 어우, 다행이다.
파울이 됩니다. 원아웃 주자는 1, 3루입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3구 파울.
어휴, 다행이에요.
원아웃의 주자는 1, 3루. 잡아당겼습니다.
오호호, 이런 안타가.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자, 몸은 날려봤지만 워낙에 타구 자체가 빠른 타구였어요.
1타점 적시타.
이원석 드디어 나왔습니다. 예시력, 승부근성, 이기고 있으니까 승부근성.
점수는 3대0. 삼성 라이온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율은 3할 홈런 20개, 타점 93, 출루율 3할 7푼 4리.
9번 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
벤치가 고민이겠는데요. 지금 53개를 던졌는데
초구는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이럴 때는 투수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빠졌어요.
오케이, 잘 쳤다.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제가 볼 때는 잘못 던진 게 아니에요. 잘 때린 거거든요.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박해민 간만에 번트 안타.
점수는 4대0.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아이, 실패.
오늘 2타수 무안타 아웃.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3루 2루.
실점이 생명이지만 최소 실점으로 어떻게든 위기를 벗어나야 하는데, 자, 일단 아웃카운트 2개를 만들어냈습니다.
안타 안타. 양준혁
타석의 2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2구는 볼입니다.
볼이에요.
볼카운트 1-1.
빠른 공 2개입니다. 정반대의 공이 들어왔거든요.
그렇지. 안타 안타 안타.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
싹쓸이 안타.
이번 이닝 참 고전하고 있습니다.
2루 주자, 3루 주자 모두 불러드립니다.
6대0.
2타점 적시타. 점수는 6대0.
최영필을 상대로 이원석 선수 나왔습니다.
9번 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
승부근성. 자, 커리어 하이가 이제 이원석, 김상수, 최형우까지.
초구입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아이고, 잡혀버렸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그 사이에 주자는 3루까지.
박해민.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왼쪽 밀었습니다.
아이고, 잡혀버렸네.
3루수 1루로 3아웃. 스코어는 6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다시 공격 기회. 주자 원아웃 3루.
6회 말로 갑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최형우 선수입니다.
<clears throat>
큰 거보다는 어떻게든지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 쉽게 외야 플라이 정도는 때릴 수 있는 선수니까
3루수 정면 1루로 송구.
아이, 왜 자꾸 잡히니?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응?
타석의 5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이만수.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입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힘으로 승부를 해주고 있거든요. 패스트볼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 안타.
안타가 됩니다.
말도 안 되는 안타가 나와요. 볼 던졌는데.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7대0.
10대0. 이 와중에 정민철 퍼펙트 게임인가요? 그쵸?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정민철 00000 완투 퍼펙트 게임. 정민철 퍼펙트 게임을 완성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친구 삭제하고 비빔나 이실트님 삭제하고 마치겠습니다.
재밌었어요. 다른 분들 기다리는 분이 많기 때문에 삭제하는 것 뿐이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3일 이상 안 하시는 분도 혹시라도 오해하지 마시고 다른 분들 기다리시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